콩을 씻어서 지금 제가 한 5-6시간 불군 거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이 불고도 안 좋아요, 또. 콩의 맛이 빠져버렸어요. 그래서 저 정도가 시방 적당합니다. 한 대략 4시간 정도 삶고 한 2시간 뜸 들여야 되거든.
예. 약한 불에서.
콩이 잘 삶아져야 해. 아무리 좋은 콩이라도 또 콩이 안 삶아지면 안 되거든.
음.
잘 삶아졌네요. 이렇게 잘 익어야 청국장을 해도 맛있고 메주를 해도 맛있거든요. 잘 삶아졌네요. 물을 빼갖고 바구니에다 담아야 되거든.
청국장 안 쓸 때는.
물이 또 너무 없으면 탄 게. 젊어 없는 집은 플라스틱 그릇 안 깨진 거 있어요. 잘. 거기다가 넣고 찌어도 돼요. 이렇게. 그 마늘 찢는 조그만 거 있죠? 글로 찌어도 됩니다. 돌려.
아, 이렇게 돌려?
금방 찌게.
이렇게 만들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걸 만들어서 이제 지부에다 놔놔. 그러면 이제 하루 저녁 자면 굳어.
아,
그러면 그때 집으로 매달아서 발효를 시키지. 이제 이걸 묶어서 달아야지.
아,
안 빠지게만 엮으면 돼.
안 빠지겠네.
새끼는 못 걸걸.